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부동산백화점 신세계공인중개사 설렘, <clears throat> 설렘군 최인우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경남 하동군 금남면 진정리에 소재하는 농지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현장에 와 있고요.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마을, 진정리 마을 안길이고요. 바로 뒤쪽이 마을 제상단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곳은 음, 한 삼십여 가구가 어, 옹기종기 모여 사는 음, 전형적인 시골 마을이 되겠고요. 어, 바로 어, 북측으로 어, 이 마을 안길이 지금 놓여져 있습니다. 폭은 한 사 미터 이상 비교적 넓은 마을 안길에 해당이 좀 되어집니다. 오늘 어, 소개된 물건이 바로 이 마을 안길과 접해 있는 농지인데요. 전체 면적이 오백사십구 제곱미터로 백육십육 평입니다. 어, 지금 전면에 어, 까만 멀칭, 비닐 멀칭이 된 이, 이 토지가 오늘 소개해드릴 매매 토지입니다. 어, 토지 모양은 좀 이렇게 썩 이렇게 예쁘지는 않습니다. 지금 뭐 고구마 모양으로 약간 좀 길쭉하게 좀 되어 있는데요. 지금 봄 작물을 심기 위해서 어, 까만 비닐 멀칭을 한 것으로 판단이 좀 되어집니다. 어, 매매 토지는 바로 이 진정마을 폭 사 미터 이상 되는 도로와 접해 있는데 약간 고도차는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고도차는 약 한 이 미터 이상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직접 출입을 하기 위해서는 이 길쭉한 끝부분을 성토 내지는 복토를 해서 도로와 연결해야 되는 그런 좀 불편함이 좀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나 이 도로하고 지적도상 이 도로하고 접해 있는 것은 음, 사실입니다. 지상에는 보시는 바대로 앞 전면부에는 이제 감자를 좀 심으신 것 같고요. 그리고 바로 옆에는 어, 얼갈이 배추나 또는 열무 그런 어, 채소를 심은 것 같고, 저쪽에는 아마 대파를 좀 심은 것 같습니다. 어, 용도지역은 생산관리 지역입니다. 그리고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좀 되어 있고요. 어, 전체 면적이 오백사십구 제곱미터니까 백육십육 평입니다. 그래서 어, 주말 농장 개념으로 활용하신다면 어, 괜찮은 물건 같아요. 저 안쪽에는 비교적 직사각형 형태로 어, 어, 땅이 좀 예쁘게 좀 되어 있고, 앞에 입구 쪽은 약간 구부러진 모형을 갖고 있는데, 여기는 어차피 차량 출입을 위한 어, 통로로, 어, 또 진입로로 활용하는 그런 용도로 활용한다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더더군다나 이제 마을도 바로 근처에 있고, 뭐 이 정도면, 어, 주말 농장으로 활용하기에는 비교적 면적에 큰 부담이 없을 것 같아요. 뭐 이백 평, 삼백 평 이렇게 돼버리면 너무 면적이 넓다 보면 농기계도 사야 되고 또 관리하기도 사실은 쉽지는 않습니다. 지금은 그래도 괜찮지만 특히 유월, 칠월, 팔월 되면은 풀과의 전쟁을 치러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생각보다 어, 텃밭 관리가 쉽지는 않은 게 사실입니다. 그래서 너무 큰 면적 삼백 평, 사백 평은 제가 보기에는 초보, 어, 텃밭 농사꾼한테는 좀 부담스럽고, 백 평에서 이백 평 사이가, 어, 주말 농장으로서는 최적의 면적이, 면적으로 판단이 좀 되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네, 오늘 매매토지 간략히 한번 정리하겠습니다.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경남 하동군 금남면 진정리에 소재하는 농지입니다. 바로 옆에 마을 민가들이 좀 있고요. 어, 매매토지는 마을 안길 폭 삼 미터 이상 되는 비교적 넓은 안길과 접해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. 어, 지적도상으로 이렇게 접해 있지만 도로와 높낮이 차는 한 이 미터 정도 있기 때문에 이 진입로는 어, 성토, 복토를 약간 해서 진입로를 좀 만드시는 것이 맞다고 좀 판단이 좀 되어지고요. 지금 현 상태로는 차량의 직접 출입은 좀 어려워 보입니다. 바로 사다리 있는 곳이 이 진입로 쪽이니까요. 어, 전체 면적은 오백사십구 제곱미터로 백육십육 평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주말 농장으로 활용하기는 제법 괜찮은, 어, 토지이고 금전적으로도 크게 부담이 안 되는 금액 같아요. 용도지역은 생산관리 지역입니다. 그리고, 어, 지금 화면 보고 계신, 어, 건너편 쪽이 남향이 되겠고요. 그리고, 어, 우측이, 우측이, 에, 서향, 그리고, 어, 마을 있는 쪽이 동향이 좀 되겠습니다. 지상에는, 음, 이제, 에, 봄 농사철을 맞이해서, 어, 일부, 어, 텃밭 작물을 좀 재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, 안쪽에는 비닐멀칭을 해놓은 걸 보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작물을 재배하기 위해서 뭐 비닐멀칭을 해 놓은 것으로 판단이 좀 되어집니다. 어, 활용 용도는, 어, 백육십육 평이니까 주말 농장으로 하시기에는 가장 적정한 면적 같아요. 그리고 마을도 근처에 있고 전기도 가깝고 또, 어, 농막을 설치하게 되면 물이 좀 필요하는데, 어, 이 상수도 활용할 수 있, 있으니까요. 네, 그렇게 활용하시면 가장 어, 효율적인 음, 텃밭 농장이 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. 이상은 경남 하동군 금남면 진정리에 소재하는, 어, 농지를 좀 소개해드렸습니다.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